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 석축 최고 1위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싸움네, 싸움.
야, 공사 진짜 난코스네. 사장님, 뭐, 몇 마디 물어봐도 됩니까?
아이, 물어봐.
그 회사가 어디시죠?
아이, 오대양 건설인데, 그 장비도 임대도 해주고, 돌도 싸주고, 운전도 하고, 그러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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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면, 주로 무슨 일을 많이 지금 하고 계시죠?
난 토목인데, 이제 석축만 전문이라.
아, 석축 전문.
예, 뭐, 아무 도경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쌓는 게 보니까 이게 난코스인데 굉장히 그 난이도가 있는데,
좀 난이도가 어제 아주 심하지. <laughs>
네, 이거 아무나 못할 것 같아요.
아니, 못하지.
야, 이 진짜 거의 낭떠러지 수준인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지. 이제 해놓고 이제 비가 와서 이제 싹 씻겨 내려가고, 이제 돌 좀 더, 이제 새 좀 뒹굴고 하면 아주 부드럽죠.
예. 주로 이제 건설 쪽만 하시고, 뭐 개인 포크레인 뭐 그런 거는 없고요.
아니, 건설도, 아니, 이제 건설도 하지만은 개인 일도 하고, 일반 사업자이기 때문에 뭐, 다 해.
아, 개인 일도 하시고, 예. 혹시 전화번호 같은 거 있어요?
아, 핸드폰이 있지.
네.
010-8839에 7735.
예. 8839-7735,
예, 사무실은 772-8886. 예, 061 해가지고.
772-8886이요. 네. 진짜 난코스인데.
아, 자, 뭐, 이제 그거 다 됐네. 다 됐어. 오늘 마무리 된대.
예, 오늘 마무리가 되겠습니까?
마무리 돼.
아, 이렇게 난코스를 이렇게 멋지게 해주셨네요. 오대양 건설.
예, 오대양 건설, 예, 오대양 건설 중기.
아, 대박 나겠습니다. 예, 건설 중기.
예.
오대양 건설 중기. 대박 날 것 같아요. 너무 멋지게 잘했습니다.
좀 선이나 많이 해줘.